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건 이산확률 분포예요. 그죠? 어, 이산확률 분포는 관심이 뭐냐면 평균, 분산, 표준 편차예요. 실제로 여러분이 계속 관심을 가져왔던 게 확률이었던 점을 이용 생각해보면 갑자기 이제 완전히 좀 다른 걸 배우는 느낌이 들죠. 근데 알겠, 그러니까 좀 배우면 알겠지만 연속 확률 분포로 딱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관심이 별로 없어. 관심은 있는데 다 알려줘. 여러분이 구해야 되는 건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확률로 다시 넘어갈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이제 여러분이 지금 배우는 분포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분포라는 것은 평균하고 표준 편차하고 분산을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분산하고 표준 편차가 같은 거니까 평균하고 분산을 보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그걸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거라서 여기는 좀 계산도 많고 그냥 표 만들어서 일일이 계산하고 뭐 때려 맞추고 뭐 계산이 되게 복잡한 계산은 없어요. 뭐 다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하는 것들이라 좀 그냥 귀찮을 따름이죠. 자, 그럼 이제 새로운 걸 조금 배워봅시다. 뭐냐면 요게 이제 어떤 의미에선 중요한데 그냥 쓱 넘어가기도 하고 어, 선생님은 이제 중요하게 좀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음, 말이 조금 어렵게 썼는데 일 차식이라는 거예요. 이걸 굳이, 굳이 하면 확률 변수의 일 차식. 증명도 가능해요. 증명이 왜 가능하냐면 우리는 이제 평균을 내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알았죠? 어, 평균을 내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자, 이 조건은 뭐냐면 조건이 있어요. 어. 조건은 간단한 조건이라 별로 안 해도 되는데 확률 변수 x에 대해 기대값을 구했더니 얘는 평균이 나왔고 분산은 그냥 이렇게 쓸까? 이렇게 씁시다. 이렇게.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죠? 그냥 평균이 m이고 뭐 시그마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계속 나오는 단어기 때문에 쓰셔 알, 알고 있어야 돼요. m하고 시그마는 계속 알고 있어야 돼요. 아, 저건 평균이고 쟤는 표준 편차구나. 근데 이제 새로운 확률 변수로 하나 만들고 싶어.
y를 만들었는데 요거만 적용되는 거예요. 다른 건 적용이 안 되니까 이 차식은 안 되고 일 차식으로 적용. 에이엑스 더하기 b로 했어. 그러니까 이 확률 변수에다가 A배를 하고 B만큼 더한 거죠. 그렇죠? 예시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확률 변수가 일, 이, 삼, 사였으면 삼 곱하고 이를 뺐으면 일은 세 배 하고 이를 뺐으니까 이가 될 거고 이는 세 배 하니까 육에서 일 빼니까 오가 될 거고 이런 식으로 확률 변수가 좀 바뀐 거예요. 알겠죠? 어, 이런 어떤 규칙에 의해서 바뀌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이 y는 요걸 다시 쓰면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쓸 수 있죠. 그쵸? 그러면 평균은 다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에이엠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어요. A배 됐어? 그럼 A배. B만큼 움직였어? B만큼 움직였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분산은 어떤 영향을 받냐면 B가 사라져요. B는 영향을 주지 않아요. 응. 표준 편차도 당연히 여기에 루트를 씌운 거니까 이렇게 바뀔 거예요. 됐죠? 응. 자, 요건 그냥 설명을 간단하게만 해줄게요. 이게 원래 이제 다 시그마로 해서 계산을 하면 증명이 가능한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여러분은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표, 이거 확률 변수가 일, 이, 삼, 사, 오였어요. 근데 새로운 y를 삼 엑스 더하기 일로 해보자. 그러면 먼저 곱하는 거 생각해봐. 세 배 했어. 그럼 곱해도 가-, 바뀌지 않은 숫자가 누구야?
아무리 곱해도 바뀌지 않는 숫자. 영이죠, 영. 어, 영이에요. 영이 기준이에요, 영이. 알았어요? 그러면 일에 있던 애는 영을 기준으로 세 배만큼 멀어지는 거죠. 이도 원래 영에서 이까지의 거리가 세 배만큼 늘어나는 거지. 삼도 세 배만큼 늘어나겠죠. 어, 사도 세 배만큼 늘어나고 오도 세 배만큼 늘어나겠죠. 전체적으로 다 세 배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영을 기준으로. 그죠? 그러니까 이 안에 만약에 이게 대칭이라서 확률이 대칭이라서 얘가 평균이었으면 얘도 세 배만큼 늘어나겠죠. 맞아요? 그럼 평균값도, 이 확률값은 바뀌어 안 바뀌어? 확률값은 안 바뀌잖아. 아까 선생님이 그냥 확률은 그냥 곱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바뀌질 않아요. 그죠? 그 상황에서 다 일만큼 이동시켜봐. 음, 평균도 일만큼 이동되죠? 어, 그래서 이렇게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음, 이제 그렇게 이해하세요. 그런데 분산을 이렇게 하면 얘는 삼, 그러니까 사가 되고 삼이 육, 칠이 되고 삼, 삼, 구, 십 되고 사, 삼, 십이, 십삼 되고 십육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얘가 평균이었으면 얘가, 얘가 평균이 돼요. 확률 분포가 똑같을 테니까. 그지? 근데 분산은 의미가 뭐였어? 퍼져 있는 정도죠. 퍼져 있는 정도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영에서 여기까지가 세 배 정도 차이 났고 여기서 여기가 두 칸 차이 나잖아. 근데 세 배 하니까 몇 배가 차이 나요? 분산은 계산할 때 편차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 제곱하니까 두 배 차이 나는 게 어, 제곱배만큼 차이가 나요. 거기 세 배까지 했으니까 삼의 제곱배만큼 차이가 나요. 알겠죠? 그래서 제곱만큼 영향을 끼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어, 분산은 제곱만큼 영향을 끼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분산이라는 건 퍼져 있는 정도잖아. 퍼져 있는 정도를 똑같이 옮겼어. 그럼 퍼져 있는 정도가 바뀌어? 안 바뀌지. 곱하면 늘어나기는 해도 퍼져 있는 정도가 늘어나니까 영향을 준다 하더라도 얘를 동일하게 움직이면 퍼져 있는 정도는 움직이지 않겠죠? 음, 얘는 퍼져 있는 정도 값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야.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얘는 대표적인 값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이동시키면 같이 이동해야 돼. 근데 얘는 퍼져 있는 정도기 때문에 그 모양 그대로 이동하면 퍼져 있는 정도는 안 바뀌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값은 영향을 줄 수가 없어요. 얘만 영향을 주는 거야. 얼마큼? 제곱만큼. 제곱을 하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그, 그 표준 편차는 루트를 씌우는 거라서 당연히 b는 영향을 안 줄 거고 어, 그냥 요거에 루트가 되니까 얘가 음수였다 하더라도 어, 양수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이런 문제가 있다고 쳐봅시다. 이거 가지고 나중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할 거예요. 나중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런 식이 나오는데 어, 왠지 읽히지 않아요? 이건 뭐야?
아, 선생님이 쓰질 않았네. 표준 편차. <laughs> 그럼 표준, 이건 뭐예요?
음, 평균, 평균,
평균. 이건 뭐야? 확률 변수 다 읽히잖아, 그지? 확률 변수에서 평균 빼서 시그마를 이렇게 하면 얘가 뭔가 샥 바뀌어요. 그래서 이게 일 차 변환이 돼요. 이게 나중에 여러분이 외워야 될 식이에요. 알았죠? 얘를 이렇게 딱 하면 평균이 항상 영으로 가. 그다음 표준 편차는 항상 일로 가. 어, 그런 식이에요. 모든 어떤 분포를 다 그렇게 바꿔주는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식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간에 이거는 나중에 나올 거니까 지금은 신경 안 써도 되고. 예를 들어서 평균이 오래요. 이거를 표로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말로 설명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이 그걸 표로 다시 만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하고 있으면 안 돼요. 어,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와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이걸 구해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삼 엑스 이 엑스 플러스 삼. 그럼 이게 만약에 표로 나와 있으면 왠지 이거에 대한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다시 평균을 막 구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렇게 구하나 얘는 어떻게 구해도 된다? 그냥 두 배 해서 평균에다가. 그럼 십이죠? 삼 더하니까 십삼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예요. 알았죠? 예를 들어서 분산에 이거의 분산을 구해보세요. 그러면 얘는 영향을 주지 않고 얘는 뭐로 영향을 준다고? 제곱만큼. 그러니까 구만큼 영향을 구, 사, 삼십육 이렇게 그냥 바로 푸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면 여러분이 기본적인 이산확률 분포에 대해서는 싹 다 배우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산확률 분포 중에서 연속확률 분포로 가져갈 놈이 있어. 그 놈이 누구냐면 이항분포예요. 다음 시간엔 이항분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이항분포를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뛰어넘고 연속확률 분포로 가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분포표를 만드는 건 대부분 이산확률 분포예요. 어, 근데 아까 선생님이 관심의 대상이 약간 바뀐다 그랬잖아. 그럼 지금 한번 그냥 설명하고 나중에 또 설명을 해줄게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관심을 가질 대상은 확률이에요. 그런데 이 연속 확률 분포, 그러니까 이산확률 분포에서는 확률을 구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꽤나 까다로워. 나중에 가면. 나중에 가면 꽤나 까다로워요. 그래서 어떤 이항 분포를 통해서 그걸 연속 확률 분포처럼 하면 연속 확률 분포는 확률을 계산하는 게 상당히 편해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건 이산확률 분포이긴 하지만 연속 확률 분포의 영역으로 끌고 가서 우리는 어떤 일이 벌어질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알았죠? 통계를 통해서. 그래서 그런 일들을 좀 할 거니까 지금은 이산확률 분포에서 새로 배우는 내용들, 아, 분포표를 어떻게 만들고 거기서 평균은 어떻게 구하고 분산은 어떻게 구하고 표준편차는 어떻게 구하고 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계산해 놓으세요. 알았죠? 요 다음에 이제 이항 분포까지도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게 될 거예요. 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싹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평균에 대해서는 별로 구하는 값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구해내지는 않아요. 어, 우리가 유추해서 구해낼 수는 있어도 어, 이런 식으로 구해내진 않아요. 값 자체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분포로 넘어오는 순간 평균, 표준 편차는 굉장히 중요한 값이에요. 알았죠? 어, 근데 지금은 그거 값을 구하는데 영향을, 그거 지금 값을 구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단원이에요. 오케이. 질문 있어요? 없어요?